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빠 보고 해야지.
좋아요. 좋아요.
안녕하세요, 철물점티비입니다. 제가 왜 창문 앞에 서 있냐면 오늘은 창문 수평 잡는 법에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집에 창문을 뭐 좌로 닫든 우로 닫든 쫙 하고 창문을 닫았을 때 이렇게 한쪽이 떠 있는 상황들이 간혹가다 있거든요, 집에. 그렇게 되시면 사람을 부르시곤 하는데 사실은 조금 긴 십자 드라이버 하나만 있으면은 간단하게 해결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 상황 자체는. 제가 창문을 미리 뒤집어 놨는데 창문에 보시면 이렇게 롤러가 설치가 돼 있잖아요. 근데 그 롤러를 이제 이렇게 보게 되면 십자로 된 머리가 하나 보이실 거예요. 지금 보이시나요? 십자로 된 머리가 저기 안에 있습니다. 이 십자로 된 롤러를 조금 긴 드라이버를 가지고 돌리시게 되면은 롤러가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요 창문 이제 좌우에 하나씩 붙어 있는데 올리면은 이렇게 서겠죠? 내려오면 이렇게 내려오고, 이게 상황에 맞게 좌우를 돌려가면서 창문 높낮이를 맞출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창문 자체가 너무 내려와 있으면 위에 홈에 안 걸리니까 빠질 위험이 있겠죠. 그리고 너무 올라가 있으면은 또 위험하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를 적당히 맞춰주기 위해서 수평을 잡는데 십자 드라이버 하나만 있으면 간단하게 해결이 가능하시거든요. 제가 롤러 한 개를 미리 빼놨는데 요 롤러는 이제 단창에 들어가는 이제 로라라고, 여기 보시면 아까랑 똑같은 제품이거든요. 이 제품의 로라 높낮이를 옮길 수가 있어요. 제가 설명을 드리면 지금은 제가 이제 드라이버로 하는데 십자 드라이버 하나만 있으면 간단하게 해결이 가능하거든요. 제가 상황을 보여드리면은 제가 천천히 이빨을 돌리게 되면 혹시 올라오는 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롤러를 올리거나 이렇게 해서 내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시면 창문이 올라와 있을 때 이제 닫혀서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이면은 롤러를 올리면 되고요. 왼쪽이 너무 올라가 있어서 이렇게 처진 거면은 왼쪽을 낮추시면 이렇게 수평이 잡아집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십자 드라이버 하나만 있으면 우리 집 창문의 높낮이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게 뭐 방에 있는 창문이든 베란다에 있는 창문이든 뭐든 창문에는 좌우에 높이 조절할 수 있는 드라이버가 꼽힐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만 잘 잡으시면은 집의 창문을 수평을 손쉽게 바꿀 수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꼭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간단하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철물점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